캄보디아 청년 사태 정치가 책임져라. 한국의 20대 청년들이 범죄단체에 연루되거나 휘말려 캄보디아에서 곤란을 겪고 있는 숫자가 300명을 넘는다고 한다. 국내에서 일자리를 얻지 못한 청년들은 고수익이라는 달콤한 말에 현혹되어 범죄의 소굴로 들어갔다. 이 비극의 책임은 명백히 정치권에 있다. 청년들에게 안전한 일자리를 제공하지 못한 것, 위험한 해외 환경에서 그들을 방치한 것은 정치인들의 직무유기다. 국민 한 사람 어느 오지를 가든 재산과 생명을 지켜야 하는 것이 정치인의 몫이다. 희생된 청년들에게 조의를 표한다. 그러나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욕망을 쫓든 희망을 쫓든 모든 청년을 온전히 보호할 수 있는 조치를 강구해야 한다. 수년간 권력 싸움에 몰두한 정치인들은 국민의 삶이 얼마나 피폐해졌는지 직시해야 한다. 캄보디아 사태는 경종이다. 정치와 권력 노름에 빠져 있을 때 국민의 안전은 휴지 조각에 불과하다. 이제라도 정치인들은 책임을 깨닫고 청년이 안전하게 꿈을 펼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한다.